액션!
맛있는, 아, 지금 방송하고 있어서 상품 얘기하면 안 돼요. 깜짝 등장입니다. 안녕.
깜짝 등장이야?
응.
나도.
깜짝 등장.
예정돼 있던 게 아니야?
어.
아니야, 깜짝이야. 아까 끝냈어 원래 방송을. 놀라기 놀라기.
하나.
아유, 깜짝이야.
깜짝이야.
깜짝 놀란 표정. 깜짝 놀란 표정.
아, 나 이거 또 이거 기록 남아.
끝인 줄 알았지?
깜짝 놀란 표정.
난 역귀여도 귀여워서 괜찮아.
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 뭐라 그랬죠?
아니요, 저는
이상한 표정. 야, 각도의 중요성 해보자. 각도의 중요성.
와, 진짜 중요하다. 이것만 봐도. <laughs> 와, 중요해. 표정이 바뀌는데?
그래, 그건 표정의 중요성이잖아.
나도.
다 같이 해줘.
목 진짜 길어.
아이, 이거 컨트롤이 너무 힘들어. 아이.
해줄게.
아니 잠깐만요. 각도의 중요성 하는 거 아니에요. 아, 예쁜 모습만 보여주시면 각도의 중요성 하는 게 아니야.
고맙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V
V!
오, 깜짝이야.
V!
나의 V.
안녕, 진짜 안녕.
너의 향기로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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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분들도 안녕.
안녕.
바이바이.
안녕.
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 끝내기 아쉬운데?
꺼 그냥.
그냥 꺼?
아쉬울 때 멈춰야 돼. 아쉬울 때 멈춰야 돼. 아쉬울 때 멈춰야 다음이 있는 거야. 아쉬움을 남겨야 된다고. 민호 전사.
안 돼!
일어나세요, 용사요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, 용사요. 할 수 있어요.
안녕.